이천이십오 년 마스터카드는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시장 기대를 뛰어넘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사 점 일오 달러를 기록했고 매출은 전년 대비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연간 매출 성장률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실적 발표 직후 주가는 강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마스터카드의 성장에는 여행과 고소득층 소비의 탄력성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중심으로 교차국가 결제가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마스터카드 경제연구소는 올해 여행 수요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네트워크 결제 볼륨 확대로 이어집니다. 마스터카드는 결제 혁신을 위해 One Credential을 본격적으로 도입했습니다. 하나의 디지털 자격증명으로 신용, 직불, 할부 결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소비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페이팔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이 서비스의 보급 속도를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이에이, 즉 계좌이체 결제 시장에서도 공격적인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A E A Protect를 통해 계좌이체 사기와 분쟁 복구를 표준화하여 보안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카드 결제 외 영역까지 수익 구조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에이아이와 비이비 결제 서비스 확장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이전트 페이를 통해 AI 기반 결제 승인과 보안을 강화하고 있으며 가상카드와 이알피 연동 서비스를 확대하여 기업 결제 시장에서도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주주환원 정책도 강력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사주 매입 잔여 한도는 백십팔억 달러에 달하며 분기 배당은 영 점 칠육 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현금 창출력을 바탕으로 주가 하방을 지지하는 요소입니다. 마스터카드의 주요 리스크로는 미국 오픈뱅킹 규제 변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수수료와 관련된 소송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여기에 소비 둔화와 거시경제 변수도 하반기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으로 꼽힙니다.